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니입니다. 자, 오늘 7월 31일 금요일입니다. 4시 20분입니다. 자, 제가 와 있는 곳은 여기는 이제 금광저수지. 저번에 베서맨가 와서 비 홀딱 먹고 꽝을 친 포인트고요. 오늘은 특별히 오후에 지금 한번 나와봤습니다. 사실은 고삼지 쪽으로 가서 한번 저녁 때 해질 무렵에 한번 topwater로 공략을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봤을 때 초만수입니다. 지금 진입하는 길 자체가 완전히 잠겨 있어가지고 발판이 도무지 안 나와서 고삼지를 좀 둘러보다가 안 되겠다, 금광저수지 이동해보자 해서 왔는데 여기도 상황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많이 물이 올라와 있는 것 같고 지금 부유물들이 수면에 많이 지금 몰려 있는데 오늘은 저녁에 한번 쭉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 topwater 위주로 한번 낚시를 해볼 예정이고요. 오늘도 한번 재밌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상류에서 한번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원래 비가 내린다고 했는데 상류는 지금 물이 깨끗하거든요. 원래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비가 안 와. 포퍼 플로퍼. 오늘은 좀 top 쪽에 제가 배스 낚시하면서 느끼는 건데 어떤 뭐 낚시 캐스팅의 기술, 뭐 웜의 자연스러운 뭐 액션 뭐 이런 것도 다 숙지를 해야 되겠지만 제일 첫 번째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포인트 상황이 좋지 않으면 진짜로 뭐 아무 반응을 안 해주니까 오늘도 낚시가 어려울 거라고 예상이 들지만 그래도 한 마리 정도는 나와주지 않을까. 반응이 없다. 다른 분들 오셔갖고 또 낚시를 하고 계시죠.
오케이. 뭐야? 야, 라인을 계속 갖고 내려. 라인. 아, 블루길. 아, 블루길 엄청나네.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어차피 이래든 저래든 똑같은 것 같아요. 야, 씨, 물이 너무 차가지고 일단 저번에 한번 여기 와봤죠? 지금 시간이 6시. 뭐 이동하느냐고 오늘은 시간을 다 뺏기고 있습니다. 와, 뭐 물색은 커피색이라서 엄청 뒤집어. 제가 알기로는 이 장마 때문에 대전 아랫지역은 피해 입으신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와, 이 상황에 배스들이 나와줄지 의문이다. 우와, 싸!
우와, 우와, 싸! 물었다. 나이스. 우와, 또 빠졌다. 와, 바로 앞에서. 와, 바로 앞에서. 빠졌어, 빠졌어. 와, 깜짝아. 야, 대박. 나이스인데? 나이스. 야, 또 왔다. 와, 못 먹었다. 못 먹었어. 와, 요 앞에 있는데 얘? 천천히, 천천히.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나이스, 나이스. 바로 앞에서 top에 반응을 해주네요. 바로 이 맛이지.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미치겠다. 아깝다. <laughs> 야, 아깝다. 너무 아깝다. 얘네들 연안에 있나봐. 두 번이나. 야, 첫 번째는 너무 깜짝 놀라갖고 정신이 없었고, 야, 여기였는데 갔나봐. 사이즈 괜찮았는데 한 3자 정도 돼 보이는 녀석이었는데. 고삼지의 이보료는 귀신과도 같이 받으러 온다. 자, 지금 시간이 이제 8시가 돼갑니다. 8시. 낚시 마쳤습니다. 굉장히 습하네요. 와, 굉장히 습하고 뒤에 지금 보시면은 반응이 없습니다. 네, 진짜로 지금 피딩 시간인데 반응 자체도 없고 너무 힘드네요. 장마철. 지금 원래 금강지 갔다가 처음에 고삼지 왔다가 금강지 갔다가 다시 고삼지를 왔는데 고삼지는 지금 느낌이 거의 뭐 반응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 만수위에다가 쓰레기 부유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낚시하기도 굉장히 힘들고, 너무 신기한 건 이보료를 어떻게 알고 이렇게 받으러 오시는 건지, 와, 이분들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 금요일인데 비록 꽝이지만 그래도 와퍼플로퍼 짝퉁인 포퍼플로퍼 맞나? 네, 어쨌건 그래도 바이트를 두 번 미스 바이트지만 그래도 바로 코앞에서 정말 받아 너무 신기하더라고. 당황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무튼 뭐 다음 주까지 비가 오고 빨리 좀 장마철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좀 재미있게 낚시를 하고 싶은데 이거 뭐 이동하느냐고 시간 다 뺏기고, 뭐 진짜 뭐 채비 계속 교체하느냐고 또 시간 뺏기고, 거기에 날씨는 습하고 덥죠, 짐 빠지죠. 아, 점점 너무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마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이 들 것 같은데 힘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미난 낚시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삼지 2버로 10,000원, 그쵸? 미스바이트 5,000원. 네, 두 번의 미스바이트가 10,000원이 되는 거죠. 반응이 없어요.